제가?
오늘,
제 친구.
죽었는데.
오늘 할 거 뭡니까?
오늘 무슨 색이게 할 거예요.
빨간색입니다. 초록색입니다. 라임색입니다.
마크의 모든 블럭과 아이템들에 제가 말할 거예요. 이건 무슨 색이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건 무슨 색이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되는 겁니다.
뼈색입니다.
잿가루 뿌린 흰색.
약간 누리끼리한 흰색 이런 식으로.
누리끼리 한 흰색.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까? 아, 근데 아이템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대답하는 거예요. 마법 부여대는 무슨 색이게 하면은 머릿속에 그려지는 걸로 생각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아, 머릿속에 그려진 걸로?
아, 오케이.
아.
<laughs> 하나 내드릴게요.
네.
쉬운 걸로 먼저. 신호기는 무슨 색이게?
투명색 안에 있는 하늘색이요. 중간에 흰색 원 있어요. 밑에는 검은색, 남색 옵시디언이 있고요.
유리색이요.
정답.
아이, 쉬었다. 쉬었다.
이건 쉬운 거.
아우, 저 내려가. 내가 한 거잖아. 내려가.
왜?
아, 내려가.
마플
아, 내가 맞췄잖아. 내가 뭐가.
내가 말했어.
아, 해주세요.
어우, 유치원생들 진짜. 아유, 진짜. 하얀색 유광 테라코타는 무슨 색이게?
어?
하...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예. 예?
아, 검은색.
아, 계속 해보시죠.
아, 밖에 생각 안 남는데 하늘색이네요. 검은색이 아니고. <laughs> 네, 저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검은색이 아니고 하늘색이죠.
<laughs> 내려가, 내가 어쩌자.
예!
아이, 뭐.
운터는 왜 말을 못해? 머릿속에 그려지는 게 없는 거야?
어? 나? 이 블록을 몰랐는데?
아, 이 블럭을 모르는 거야?
난 내 머릿속에 뭔가를 그리려고 했지만 물음표가 떨어지던데?
아, 웃기. 운터가 알만한 걸로?
꾸몽은 무슨 색이게?
아, 어렵다.
저기요?
주황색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주황색이요?
네.
네더 석영 원석은 무슨 색이게?
약간 빨간색이랑 흰색이랑 살짝, 회색 같은 거 섞여 있어요.
운터는 왜 말을 못하냐고.
마플이 다 말하잖아.
아니, 마플이 틀릴 수도 있잖아. 운터 머릿속에 그려지는
아니,
야, 틀릴 수도 있지.
걸 말해봐.
마플이 말한 게. 오란다 요새키입니다.
원한다는 색이.
아, 뭐라.
빨간색이랑 흰색이랑 약간 회색 섞여 있는 거. 회색이 약간씩 약간씩 섞여 있다고.
아, 이거.
<laughs>
아.
초코파이.
이게 왜 초코파이야, 얜 또.
<laughs> 아, 초코파이야 이거? 내가 낼 테니까 꾸몽님이 맞춰봐요.
아, 전 머릿속에 물음표 떠다니는데요?
네?
네? 아, 오케이, 해보시죠.
응?
좋은 거 있어, 좋은 거 있어.
뭐.
전달체는 무슨 색이게?
<laughs> 전달체?
전달체? 동그란, 그게 무슨 색이야?
<laughs> 뭐,
약간,
근데 이거 무슨 색이야 이거?
어, 그게 무슨 색이라고
<laughs>
전달체는 무슨 색이게?
해야 돼, 걔를? 걔가, 어, 색 빠진 운터 옷색?
어?
어, 많은데?
맞는데? 색 빠진 운터 옷색 맞는데?
맞아! 색 빠진 운터 옷색 맞다고.
이게 왜 색 빠진 운터?
색 빠진 운터 옷색 맞는데?
<laughs> 맞다고 정확한 색. 뭔데, 뭔데?
관측기는 무슨 색입니까?
회색,
관측기? 회색에 각별님 얼굴 그려져 있는 색.
각별히 얼굴 그려져 있는 색은 뭐야? 색 하나 더 있어. 맞춰야 돼.
검은색,
땡.
아니야, 빨간색.
정답!
검은색, 회색.
<laughs> 뒤에.
빨간색 있어, 빨간색. 뒤에 빨간색 있다고.
아, 뒤에 빨간색?
응.
방벽은 무슨 색입니까?
빨,
투명색.
빨간색 투명, 빨간색 투명, <laughs> 빨간색 투명, 빨간색 투명이요.
이것은 과연 빨간색인가 투명색인가? 뚱뚱뚱뚱뚱뚱 토론 60분.
이건 빨간색이야, 흰색이야, 뭐야.
이거, 이거 주차 금지색.
주차 금지색은.
꾸몽, 나 재밌는 거 생각났어. 가만히 조용히 있어봐요.
오케이.
운터이? 이거 무슨 색입니까?
에? 이거?
이거 이름 모르는 사람 약간 많던데?
많아, 많아.
어, 어,
<laughs> 많아. 충분히 틀릴 수 있어.
와, 지금 운터 머리 위에 물음표 떠다닌다. 이야, 이게 뭐야?
어, 분홍색은 아니고, 퍼플색.
<laughs> 퍼플색? 아, 보라색은 이거고요.
보라색은 이거지.
어, 어, 그 분홍색하고 보라색 가운데 있는 거.
<laughs> 자홍색입니다.
자홍색?
근데 맞네. 분홍색하고 보라색 가운데 있는 색.
맞네.
맞네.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맞네.
이것도 같이 세트로 잘 모르지.
회색이잖아.
회색은 진한 게 있습니다, 따로.
예, 회색.
그 뭐야, 뭐, 흰색 들어가니까 회흰색이야?
<laughs> 회색?
회흰색이요? 회흰색?
근데 비슷해.
회백색이야?
근데 비슷하긴 해.
회백색 정답해. 회백색 정답.
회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회백색 정답.
회백색입니다.
책장은 무슨 색이게?
오, 어렵다.
어, 갈색 테두리에 빨간색 책이 있고, 초록색이 있고,
오, 내 기억을 일단 갈색이 있고요. 빨간색이 있고요. 초록색이 있고요. 파란색이 있고요. 주황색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
어,
갈색.
어, 책장. 안 돼!
빨간색 맞췄고, 갈색 맞췄고, 파란색 맞췄고, 연두색 맞췄다.
연두색이야, 초록색이 있어.
저기요?
예?
맞추고 다 맞춘 것 같은데요. 상품 없습니까?
상품이요? 자, 운터 가지세요.